2장 16절부터 20절까지 <clears throat> 한 절씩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혼자 그냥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힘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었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오늘 사사기 2장 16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을 가지고 사사들을 세우신 목적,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를 가든 형통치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범죄로 인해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셨다. 15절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15절 보니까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그랬어요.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범죄하면 가는 곳곳마다 형통하지 못하고 가는 곳곳마다 하는 일마다 손대는 일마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큰 고통을 받고 괴로움을 당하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들의 손에 붙여서 그들에게 큰 괴로움을 당하게 했어요. 다른 한편으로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의 괴로움과 고통으로 울부짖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이 부분들이 오늘 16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소개되어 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괴로움과 고통 때문에 울부짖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사사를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한 징계도 하시지만 또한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기도하면 그들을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내용들이 소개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셔서 그 사사들과 함께 하셨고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함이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사들을 세우신 목적이 2장 18절에 이렇게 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힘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이렇게 나왔어요. 오늘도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려고 하다가 다시 하나님도 돌이키고 그들을 구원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죄에 빠져서 타락하고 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또 한 가지의 방법이 뭐냐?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고집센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사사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알 수 있어요. 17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매를 맞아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도 사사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징계를 받아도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죄 가운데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많은 언제 3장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는 내용이 나오는데, 사사들의 그 자격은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미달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별 볼 일 없어요. 가문이나 또 그가 살아온 배경이나 그가 준비된 어떤 무기나 이런 것이 아주 보잘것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사사들을 준비해서 그들에게 능력을 입혀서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기드온 같은 경우는 낮은 계급에 속한 사람이었다고 볼 수 있고요. 에훗은 왼손잡이에요. 그리고 드보라는 여성이었고 삼갈은 수모는 사람이었고 입다는 이방 여인들이었어요. 하지만 이들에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그들을 불러 세우신 이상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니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업적을 이룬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12제자가 대단한 그 명예스러운 그런 가문의 출신들이 아닙니다. 천민의 아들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고기 잡는 어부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남들에게 욕을 먹는 이런 세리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그들을 훈련시켜서 그들을 통해서 성경도 기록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뭐를 의미하는가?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사람은 외모로 보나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사는 판단하다, 재판하다, 힘이나 권력을 행사하다, 적으로부터 구원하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 가나안 정복 이후부터 왕정체계 성립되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대리자 역할을 했는데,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또 재판하는 일이나 이스라엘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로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했습니다. 이들은 주로 하나님의 도구라고 볼 수 있어요. 구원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무기도 보잘것없었습니다. 사사들은 소모는 채찍이나 당나귀 턱뼈, 또 구약의 다윗 같은 경우는 골리앗을 물리칠 때 물맷돌로, 기드온 같은 항아리나 횃불 이런 것으로 철병거를 갖고 있었던 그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쳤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지만 그들에게 능력을 입혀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그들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잡히면 오늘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사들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는가? 19절에 보니까 급속하게 이스라엘 백성은 타락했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했어요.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에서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랬어요. 이 사사가 돌아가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급속히 타락했다. 자, 1세대 모세가 살아있을 동안에 초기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러나 광야 생활을 하는 가운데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3,000명이 하나님 앞에 멸망을 당하고 왜 하나님 앞에 원망해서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 불순종해서 범죄해서 다수가 멸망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대는 여호수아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세대는 하나님을 보편적으로 잘 섬겼어요. 20세 이하는 가나안 땅 들어갔으나 그러나 아간 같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인물은 멸망을 당했고 대부분 하나님 앞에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온전히 순종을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 민족들 다 내쫓고 멸하라고 했는데 그들을 다 쫓지 못했은 것은 불순종한 거예요. 불순종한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가나안 족속들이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고 고통이 되고 괴로움이 되고 외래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로 말미암아 죄짓게 되는 동기가 됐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는 어떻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 내 백성은 하나님이 알지 못한다고 탄식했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돼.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 불순종했던 그 삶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고 했으니 이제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굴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인도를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랬어요. 사사시대의 그 패턴이 뭐냐? 평안하면, 배부르고 등 따시면 금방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서 타락하고 배교하는 가나안 땅 사람들과 동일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그 우상을 섬겨서 타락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때 하나님은 고통을 줍니다. 이것이 심판입니다. 하나님 징계하는 거죠. 이방 민족을 통해서 그들에게 고통을 당하게 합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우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옷을 치고 회개하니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서 구원해냈습니다. 이것이 사사기의 패턴입니다. 계속 이런 삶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과연 우리는 이 죄의 악순환에서 우리 현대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그런 모습이 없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20절 보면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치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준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언약을 어겼다는 거예요. 시내산에서 출애굽 1세대와 맺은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율법, 규례, 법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5장 1절과 3절에 보면 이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곧 사람의 본분이다. 전도서 12장 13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언약을 맺습니다. 너희가 이 언약을 지키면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그랬어요.
시내산에서 언약은 출애굽 1세대뿐 아니라 출애굽 2세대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살지 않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언약입니다. 신명기 5장 3절에 보니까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운 것이라. 신명기 29장 14절과 15절에 보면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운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는 자에게까지이니라 그랬어요. 말라기 4장 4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자, 이것이 신약 우리들에게는 아무런 해당이 없는가? 마태복음 5장 17절과 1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지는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랬어요. 신약의 예수님께서 그 속죄법까지, 구약의 율법의 그 속죄법까지 더 완전케 하는 법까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 언약을 갖다가 다른 말로 여호와의 도라고 그랬는데 이 여호와의 도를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 22절에 보니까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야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자, 하나님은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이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시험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 언약을 지켜 행하지 않았습니다. 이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이 하나님의 도요. 이것을 아브라함을 택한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스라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한 목적이 뭐냐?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를 지키게 하려고 그를 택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을 택한 목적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그럼 이스라엘을 택한 목적도 출애굽한 목적이 동일합니다. 오늘 22절에 있는 대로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함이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을 택한 목적도 하나님의 도를 지키나 아니하나 하나님이 그를 시험한다고 그랬고, 이스라엘 백성을 택한 목적도 애굽에서 구원한 목적도 하나님의 도를 지키나 아니 지키나 하나님 시험한다고 그랬어요.
오늘 신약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도, 이것이 믿음의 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계명, 이 말씀을 지키나 안 지키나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도 시험하고 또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를 세우신 목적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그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셨습니다. 또 그들을 세우셨습니다. 오늘날도 다양한 사사들을 통해서 오늘 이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사사의 역할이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때 하나님께 돌이키고 회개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신 이 사사의 기록의 그 내용들이, 구원의 내용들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축복으로 바꿔주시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사의 말을 기울이지 아니하고 죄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뿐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